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1년 11월 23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투자는 관심에서 시작되고 관심에서 끝난다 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려 보고자 합니다. 총 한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인데요. 투자에 대한 저만의 생각을 간단하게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기사를 보니 아래와 같은 기사가 있던데요. 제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께서는 절대로 해당 내용처럼 피해를 보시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서 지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카카오 내달 7일 카톡에서 불법 주식 리딩방 아웃, 빨리 돈 벌어야 하는데 급한 마음에 리딩방 피해보는 2030 세대, 천태만상의 카카오톡 주식 리딩방, 리딩방서 퇴직금 2억 원 날렸다 등등 여러가지 기사가 있는데요. 아무튼 그럼 투자와 투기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투자와 투기란 무엇일까요? 제가 생각하는 투자는 investment, investing이라고도 하는데요. 특정한 이득을 얻기 위해서 시간을 투입하거나 자본을 제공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즉 투자는 미래의 이익을 기대하며 돈 그리고 시간과 같은 자원을 할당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투기란 speculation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유가증권 및 파생상품 등의 유동성 자산 혹은 부동산의 가격 변동의 차이를 이용해 이익을 보려는 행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보통 투기와 투자에 대한 차이에 대해서 다양한 설명들이 존재하는데요. 그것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면 아래와 같습니다. 하나, 투기는 가치에 대한 이성적인 판단보다 그 당시 시장 상황에 따른 감정적 요인에 의한 매매 행위라고 투자와의 차이를 설명하는 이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투자와 달리 투기는 기회에 편승해서 확실한 승산 없이 큰 이익을 노리는 극단적인 모험적 행위라고 설명하는 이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 매수 후 오랜 기간에 걸쳐 자산의 가치가 오를 때까지 기다리는 것을 투자라 하고 단기간의 시세 변동을 노리는 것을 투기라고 하는 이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출이나 선물 증거금 등을 이용해 큰 레버리지를 사용해서 투자할 경우 위험성이 증가하므로 이러한 행태를 투기라고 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이 투자를 하시든 투기를 하시든 처음 시작은 어떻게 시작이 될까요?
바로 그것들은 관심에서 시작되고 관심에서 끝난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통 사람은 누군가에 관심을 두게 되면 상대의 외모부터 시작해서 행동, 주변 여건 등등을 꼼꼼하게 살피곤 하는데요. 즉, 그 누군가를 내가 계속 인간적인 관계를 맺어도 될 사람인지 아니면 앞으로 만나봤자 나에게 별 도움이 되지 않은 사람인지를 파악하게 됩니다. 그럼 해당 누군가를 가장 잘 파악하고 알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방법은 단 한 가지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되어지는데요. 그 사람을 잘 알기 위해서는 무조건 자주 만나서 대화를 나눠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즉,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는 방법밖에는 없을 것입니다. 이것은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투자에도 적용이 되는 진리인데요. 제가 요즘에 국토교통부, 관세청, 통계청, 산업통상자원부, 금융감독원 등등에 발표하는 공시와 정보들을 여러분들과 나누고 있는데요. 그것을 나누는 이유는 현재 제가 살고 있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고 지금 세상은 무엇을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는지 또는 어떤 현상과 결과가 데이터로 나타나고 있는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해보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에서 얻는 정보와 지식들이 모아지고 모아지면 그리고 그런 정보를 찾는 방법을 알게 되고 그것들이 우리의 지식으로 우리에게 남게 된다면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우리가 투자하고자 하는 대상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갖게 되고 그 정보의 이면에 어떤 것이 내포되어 있는지를 파악할 수 있는 힘과 투자자에게 꼭 필요한 지혜가 생기게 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에 대해서 잘 알고자 한다면 우리는 부동산에 대한 기초 지식을 공부해야 하고 부동산에서 말하는 단어와 개념을 머릿속에 정갈하게 정리하고 있어야 하고 그것을 토대로 현재 부동산 시장의 상황 및 정책에 대해서 주의를 기울이고 제대로 알아야 하는데요. 그것을 알려면 우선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하는 모든 데이터와 자료들을 통해서 그 정보를 내 것으로 만들어야 현재 부동산 정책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으며 내가 그 자리에서 어떤 투자에 대한 포인트를 얻을 것인지에 대해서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 간단하게 국토교통부에서 나온 하남, 교산, 과천, 주암 등 총 4100호 사전청약 내달 1일 시작이라고 대한 정보도 해당 국토교통부에 방문해 보셔야 알 수 있는 정보고요. 그리고 관세청, 통계청, 산업통상자원부, 금융감독원에서 발표하는 자료 및 고시를 통해서 현재 우리나라에서 금융적으로나 산업적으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 그것을 어떻게 시각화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세관, 통관, 사칭, 금전 사기도 발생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될 수 있고요. 예방을 위한 행동 요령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리고 이러한 정보들을 통해서 새로운 금융적, 산업적인 관심이 생기게 되면 해당 통계나 데이터에 대해서 주변 전문가들은 해당 정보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사용하고 있는지, 나와는 어떤 차이점이 존재하는지에 대해서 마음속에 유심히 귀를 기울이고 그렇게 하다 보면 좀 더 비판적인 사고를 하게 될 것이고, 그것들을 지속적으로 연습하면 할수록 더욱 단단하고 투자자의 소양을 갖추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아무튼 저도 직장 생활을 하는 직장인이고 시간을 내기가 어려울 때도 많은데요. 그리고 최대한 일찍 일어나서 공부하고 제가 여러분들께 최대한 이렇게 매일 일찍 깨어나서 말씀드린 이유는 부자되는 매직TV의 모토대로 여러분들과 같이 부자가 되기 위해서 매일매일 노력하고 새로운 인사이트를 드리고 그리고 그 나눔 속에서 저 또한 지속적으로 성장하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이러한 작은 노력들이 어느 순간 습관이 될 텐데요. 습관이라는 것은 반드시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모든 일은 제자리에 가만히 있는다고 발생하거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알고 나면 반드시 그것을 실천할 때 결과는 만들어지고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는데요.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투자에 대한 관심을 가진 순간부터 위에서 말씀드린 것들을 습관화시킨다면 진정한 투자자 및 부자로서의 비판적인 사고를 가지게 될 것이고, 그것을 토대로 진정한 부를 쌓을 수 있고 투자자의 단단한 소양을 갖추게 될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말합니다. 어디에 투자할 만한가요? 어디가 투자하기 좋은가요? 어느 종목이 투자하기 좋은가요? 등등. 한편으로는 부동산 및 주식 투자로 돈은 벌고 싶은데 제대로 된 정보나 지식이 없기 때문에 이해는 당연히 가고 과거에 저 또한 그런 생각을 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꾸준하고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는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어디 어디에 그리고 어느 종목에 투자하라라는 소위 전문가들이 말하는 말만 듣고 투자하는 것이 과연 정답인지 아직도 잘 모르겠습니다. 보통 투자를 했다가 손해를 본 사람들이 대부분은 위와 같이 전문가의 의견만을 가지고 아무런 공부와 관심 없이 자신의 소중한 시간과 자금을 투자하는 과정을 거치지 않았을까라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려보고 추측해 보네요. 물론 제가 전문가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고요. 저도 현재 많이 부족하고 최대한 시간을 쪼개고 여러가지 금융적인 지식과 부동산 지식, 주식 관련 지식, 그리고 투자에 관한 관점들을 정립시켜 나가려고 노력하고 있는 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반으로 저만의 방법과 방식대로 시행착오도 해나가면서 투자도 차근차근 하고 있고요. 이렇게 블로그와 유튜브를 통해서도 여러분들에게 제 생각을 공유하고 저만의 관점과 지식들을 꾸준히 발전시키고 정립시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럼 자신이 진정한 투자자나 전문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 생각을 잠시 말씀드려 보면요. 세상에 돌고 도는 정보와 지식들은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매일같이 쏟아져 나오고 있고 현 시간에도 무수한 정보들이 정신을 차릴 수 없을 정도로 나오고 있죠. 즉 세상에 어떤 전문가라고 하더라도 그런 수많은 정보를 다 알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이 말은 어떤 전문가에 의지하는 것이 아닌 자신이 바로 진정한 전문가와 투자가가 돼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반인과 다르게 세상에 무수한 정보들 중에서 옥석을 가릴 수 있고 자신에게 반드시 필요한 정보만을 선별해서 적절하게 취할 수 있는 능력을 각자 길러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꼭 알고 있어야 하고 길을 열어두어야 하겠죠. 진정한 투자자, 전문가가 되는 길은 결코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조금씩 차근차근 공부하고 관심을 가지게 된다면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은 진정한 투자자와 전문가가 되어 있을 것이라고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지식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알게 된 지식들을 가지고 활용하고 응용하는 단계에 도달하게 된다면 반드시 우리가 원하는 목표인 물질적, 정신적인 부자가 되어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 첫 단계와 시작을 저와 함께 진정한 노력을 통해서 현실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보시죠. 저와 여러분은 반드시 할 수 있고 반드시 이뤄낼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결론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제까지 투자는 관심에서 시작하고 관심에서 끝난다에 대해서 제 생각을 말씀드려 봤는데요. 주요내용을 정리해 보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 제가 생각하는 투자는 특정한 이득을 얻기 위해서 시간을 투입하거나 자본을 제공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즉 투자는 미래의 이익을 기대하며 돈 그리고 시간과 같은 자원을 할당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투기는 유가증권 및 파생상품들의 유동성 자산 혹은 부동산 가격의 변동의 차이를 이용해 이익을 보려는 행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둘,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든 투기를 하시든 처음 시작은 어떻게 시작될까요? 바로 그것은 관심에서 시작되고 관심에서 끝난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셋, 진정한 투자자 전문가가 되는 길은 결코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조금씩 차근차근 공부하고 관심을 가지게 된다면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은 진정한 투자자와 전문가가 되어 있을 것이라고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지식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알게 된 지식을 가지고 활용하고 응용하는 단계에 도달을 하게 된다면 반드시 저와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목표인 부자가 되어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저와 함께 차근차근 노력해 보시죠. 오늘도 마지막까지 제 글과 영상을 끝까지 읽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제 글과 영상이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각자 삶을 살아가시는데 도움이 되셨길 기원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블로그를 남기는 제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글을 읽으시면 말이 됩니다. 항상 말에는 반드시 삶을 움직이는 힘이 있습니다. 제가 열심히 정성스럽게 정리한 저만의 지식과 1일 1블로그 하는 제 블로그에 담긴 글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과 운명을 반드시 조각하시고 움직이시길 기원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